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8장 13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이 구약성경 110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110쪽 출애굽기 18장 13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함께 큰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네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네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무릎 꿇고 내게로 오리니 그들이 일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리라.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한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별이 시오하리니 이 일이 네가 너무 중함이라. 내가 혼자 할 수도 없으리라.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이 일이 네게 쉬우리라. 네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네게 허락하시면 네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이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으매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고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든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가니라. 아멘.
북한을 다 합쳐서 2천만이었는데 100년 전에 2천만이었는데 그중에 1%가 기독교인이었습니다. 20만. 전국에 있는 모든 교회가 다 참여한 겁니다. 그래서 3.1운동으로 인해서 일제의 헌병들, 경찰에 의해서 구속되는 사람들이 제일 많은 게 기독교인입니다. 그중에서 제일 많이 참여한 게 장로교도들, 그리고 감리교입니다. 그때는 장로교와 감리교밖에는 거의 없다시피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장로교가 어느 이렇게 분열된 게 단 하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천도교, 그 다음에 불교, 이런 순으로 나갔습니다. 종교인들에 의해서 나라의 자주 독립을 외친 그런 운동, 3.1운동이기 때문에 종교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러면 정치인이라든가 관료라든가 뭐 경제인이라 다 하는데 이렇게 한 사람도 없었냐면 이미 무너져 버렸습니다. 관료의 체계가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1905년에는 국무총리를 비롯한 장관들에 의해서 나라 외교권을 일본에다가 넘겨줬습니다. 자기들은 자기를 받고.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두 번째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민족사적인 의미를 3.1운동은 갖고 있습니다. 대한제국이 멸망하고 조선과 함께 500년 역사를 넘는 대한제국이 멸망하고 그리고 3.1운동이 일어난 3월 1일 이후 4월 14일 상해에서 대한민국, 대한제국이 아니라 황제정치의 군주정치가 아니라 민주주의에 의한 대한민국, 국민이 백성이 주인이 되는 나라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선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역사 교과서를 놓고 1948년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완전히 수립된 것과 임시정부와의 사이를 가지고 논란이 많습니다. 아무튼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임시정부가 상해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제가 상해에 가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그 모든 지금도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다녀왔습니다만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임시정부로 저 상해에서부터 출발을 했다. 민족사적으로 대단히 중요합니다. 민주주의가 탄생합니다. 그동안은 쭉 왕권, 전제 군주제였는데 이제는 민주주의. 우리나라는 한국, 대한민국이라고 하지만 영어로는 Republic Korea입니다. Republic이란 말이 공화제를 말하는 전 국민이 함께 참여하는 민주주의, 공화주의를 말하는 Republic Korea입니다. 또 외국에 나가면 North Republic Korea, South Republic Korea로 나눕니다.